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둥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예?
아, 뭐해! 하지마!
하하.
야, 잠시만, 이거 터지면 아프다, 야.
예. 이거 3인용이에요. 이거 뒤에 타봐요, 이제.
아, 이거 1인용인, 이거, 아, 이거 2인용인데?
탔죠?
야, 너 그러다 너 죽는다?
이제 가요.
저기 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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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뭐야, 이거 버그야? 죽었는데?
아, 뭐야.
<laughs>
이거 PC에선 되는데.
아.
아니, PC에서 됐는데. 이거 원래 버기가 5인용이에요.
안녕! 안녕! 어! 어! <laughs>
어,
잠시만.
무엇?
이제부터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자. 루저야! 얘들아! 다 튀어라! 형이 30초 줄게. 니네, 야, 이 개. 니네 내가 30초 줄게. 알겠어?
<laughs>
30초 줄 테니까, 튀어. 그때 동안 내가 너네들을 칠 거야. 이게 바로 데스러너야.
아,
빨리 튀어. 30초 줄게. 빨리 튀어.
감독님,
왜요?
저,
30초 줄 테니까. 나 원래 니가
항공 유튜브 많이, 항공 유튜브 보세요?
저기 술 취하셨어요?
네, 저요.
그래요?
보시냐고요?
뭐라고요?
항공 유튜브 보시냐고요?
풀러봐요?
예? 예?
항공이 유튜브 보시냐고?
왜요? 아니, 나 이거 유튜버니까 유튜브로 지금 유튜버님이 유튜브를 안 보냐?
오! 드디어 만났다.
뭐지?
뭔 개.
항공님이랑 같이, 하는 게 제 뭐냐, 소원이었어요.
아,
아들, 배 안 고파?
응.
아들, 배 안 고파. 빨리 안 가나. 빨리 밥 안 먹나. 빨리. 새끼, 밥 안 먹나, 밥.
아무튼,
밥 먹어야지.
난 배 안 고픈디?
밥 먹어야지. 밥 먹어. 빨리 밥 먹어.
배 안 고픈디, 배 안 고픈디, 배 안 고픈디, 배 안 고픈디.
아니요.
아니야, 밥 처먹어.
아니요.
어?
밥 먹어! 빨리 밥 먹어! 아, 뭐 그런 좀 백해 감사합니다. 밥 먹어, 빨리! 밥 먹어!
아니요.
괜찮아!
빨리 밥 먹어! 밥 먹어, 이 새끼야!
괜찮아!
아니요.
괜찮아!
엄마 말이 잘 들어, 이 새끼야! 밥 안 먹어! 빨리 밥 먹어!
뭐야?
아니요. 아, 아니요.
깜짝이야.
나이 몇 살이에요?
저 21살이에요.
아닌데요.
맞네.
<laughs> 밥 먹어. 아니, 엄마가 맛있게, 맛있게 차려줬으면 밥을 먹고, 엄마 맛있었어요 하고 하면 될 것.
알아. 아. 조용히 해!
맛없어요.
아니, 아니, 유튜브 보면 다나?
어, 어, 어,
뭐, 이거 유튜브 하면 다야? 이거 뭐 유튜브 하면 다야? 아니, 뭐 유튜브 하면 다야?
아,
뭔 소리야?
뭔지 모르겠지만 웃는다. 어, 깨깨깨, 깨깨깨.
아, 나 마이크 끌래. 아, 나 마이크 끌래. 아, 나 마이크 끌래.
아, 아,
아, 너무 덥다, 야.
저 너무 덥죠?
아, 너무 더워.